오늘은 동표의
생일날!
이제 곧 생일이 끝나요. 너무 싫다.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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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들아 온다. 옵니다 여러분.
와, 내가
생일 축하합니다. 동표! 생일 축하합니다. 동표! 사랑하는 동표 생일 축하합니다.
아! 동표야.
소원 빌었어?
동표 소원 빌었어?
소원 빌고.
원래 불고 비는 거잖아요.
동표 소원 안 빌었어?
안 돼, 야.
아유 정말.
동표야 여기 아이스크림 모자가 있네.
야 맞겠다 사이즈가.
초가 이게 원래 엄청 길었거든?
감사합니다.
야, 이거 써, 이거
거기서 happy birthday 들어줘.
저 승현이 거 아니야?
그니까.
이렇게 마지막을 장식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엑스원으로 첫 제 생일인 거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조금 더 의미가 있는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동표 생일 축하해.
축하해. 동축.